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출애굽기 35장 20절부터 29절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은 모세 앞에서 물러나왔다. 마음이 감동되어 스스로 그렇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모두 나서서 회막과 그곳의 제사에 필요한 모든 것과 거룩한 옷을 만들 수 있도록 갖가지 예물을 주님께 가져왔다. 남녀 구별 없이 스스로 원하는 사람은 누구나 장식핀과 귀걸이와 반지와 목걸이 등 온갖 금붙이를 가져왔으며 그 모든 사람이 금붙이를 흔들어서 주님께 바쳤다. 그리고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는 모시실과 염소털과 붉게 물들인 숫양 가죽과 돌고래 가죽을 가진 사람들은 모두 그 물건들을 가져왔다. 은과 동을 예물로 바칠 수 있는 사람들은 모두 주님께 그 물건들을 예물로 가져왔고 제사기구를 만드는 데 쓰는 아카시아 나무를 가진 사람들은 모두 그 나무를 가져왔다. 재주 있는 여자들은 모두 손수 실을 짜아서 그 자은 청색실과 자주색실과 홍색실과 가는 모시 실을 가져왔다. 타고난 재주가 있는 여자들은 모두 염소털로 실을 짜았다. 지도자들은 에봇과 가슴바지에 박을 홍옥수를 비롯한 그 밖의 보석들과 향품과 등잔용 기름과 예식용 기름과 분향할 향에 필요한 기름을 가져왔다. 스스로 바치고 싶어하는 모든 남녀 이스라엘 자손이 주님께서 모세를 시켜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들려고 기쁜 마음으로 물품을 가져다가 주님께 바쳤다. 20절부터 29절에서는 백성이 마음이 감동되어 자발적으로 주님께 올려드리는 그런 예물들을 드리는 모습을 봅니다. 모세가 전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백성은 마음이 감동되어 스스로 원하여 주님께 예물을 바쳤습니다. 예물은 자신의 형편에 따라 조금 더 값진 것과 덜 값진 것을 스스로 바칠 수 있었고 어떤 이는 물질로, 어떤 이는 재능으로 동참하였습니다. 스스로 바치고 싶어하는 모든 남녀가 주님의 명령에 복종하기 위하여 기쁜 마음으로 주님께 바쳤습니다. 가장 빈번하게 사용된 단어는 모두입니다. 원어를 기준으로 11회 반복되어 공동체의 하나됨을 매우 강조합니다.
본문을 통해 무엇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함께 하나 되어 드리는 예배. 본문은 주님의 명령에 따라 성막과 성물을 만드는 백성의 마음이 하나로 모인 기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어떤 강제가 아니라 스스로 원하여 원하는 것을 원하는 만큼 자신의 형편에 따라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바쳤습니다. 출애굽 해방 공동체의 성막은 그렇게 부자와 가난한 자, 남자와 여자 등 형편과 능력의 차등은 있었으나 그 누구도 배제되지 아니하고 스스로 원하는 사람들이 함께하는 헌신과 수고를 통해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하나님 나라 공동체의 예배는 이렇게 함께 하나 되어 드리는 예배라고 본문은 말합니다. 본문을 통해 어떻게 삶에 적용할 수 있을까요? 마음을 들어 주께로. 마음이 감동되다와 스스로 원하다라는 표현이 5차례 반복되어 본문을 읽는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나의 예배가 어떤 의무나 책임감이 아니라 마음이 감동되어 마음에 원하여 드리는 예배인지 돌아봅니다. 21절에 감동되다는 들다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예배, 예물, 그 어떤 헌신은 마음을 들어 주님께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은 예배하는 나의 마음을 보십니다. 아까워하며 마지못해 드리는 예배는 마음이 없는 예배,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는 예배입니다. 마음을 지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인생, 모두의 마음을 함께 들어 주께로 나아가는 공동체를 살아가라고 본문을 통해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저의 마음을 받아주십시오. 저의 인생이 주님을 향하여 거룩하고 정결하게 올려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주님을 기뻐하는 주님의 자녀가 드리는 우리 모두의 예배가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매일 성경 순과 함께하는 말씀 묵상, 오늘의 묵상을 마칩니다. 말씀이 함께하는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